남자애들이 제일 많이 뭐라 그러디?
왜 박스터 안 사고 이거 샀냐?
그럼 뭐라 그래?
아까 말씀드렸듯이 <laughs> 사고는 싶었지만
어, 제일 예민한 질문. 엠 투 오너에게 알에스 쓰리란?
알에스 쓰리요?
알에스 쓰리란? 어?
더
의자가 되게 뒤로 가 있어. 이거, 이거 체형 남잔데?
아니, 아니, 아니.
거의 다리, 어, 이 정도면은 백칠십팔 넘는데?
원래 조수석은 뒤에가 이렇게 아무도 안 타니까 널널하게.
조수석. 어. 아, 그래?
네.
그런 거로 합시다. 엠 투입니다. 그렇게 할 얘기가 우리가 많았어요.
엠투?
그죠?
엠투요? 아, 그쵸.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엠 투가 할 얘기가 많은 게 아니라 우리가 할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알렉이요?
너 방송에서 잃을 거 많잖아. 막 다 일러야지. 내 엠 투 산다고 뭐라고 했었다, 왜 샀다고 왜 샀어요? 막 이런 어? 얘기 막 그런 거. 근데 정지하지 말고 이런 기회가 어딨어.
네.
다 얘기해. 정말 답답했죠?
<laughs> 이십 대 엠 투 오너가, 어? 새 차로 난 이 차 이뻐서 샀는데, 남자들이 또 이십 대 여자애가 이 차 사면 가만 안 둬요. 또 왜 샀냐부터 시작해서 나 같으면 이거 뭐 이런 얘기 많이 해.
저는 솔직히 이렇게 관심을 많이 받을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아. 너 관심 없는 거 싫어하는 애잖아. 그래.
아니, 진짜 이 정도로까지 차에 약간 미친 사람인 줄 알더라고요.
어.
<laughs> 네.
<laughs> 우리 맨 처음에 너 봤을 때 뭐, 어, 그냥 뭐 그냥 조그만 애가 차 좋아하나 보다 했는데 엠 투 타는데요. 그래서 엠 투? 뭐 차를 조금 더 좋아하나 보다 그랬더니 신형이래. 신형?
<laughs>
엠 투 신형을 이십 대 여자애가 조그만 애가 이걸 타, 이걸 샀다고 생각이 드니까 무지하게 또 궁금해지는 거죠. 나뿐만 아니라 썸네일 보고 온, 어, 우리 남성분들이 되게 궁금할 거예요. 지금 여기 남자애들 지금 가득 보고 있거든요.
아, 진짜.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놈들은 하여튼 걔 미친놈들밖에 없어.
<laughs>
엠 투 영상 보는 사람 미친놈밖에 없거든요. 차에 미친놈. 어? 그러니까 우리 남자애들한테 좀 제대로, 어, 말로써 교육.
네.
<laughs> 아, 남자애들이 멋있대? 관심을 많이 받았어?
네, 엄청 남녀 다 불문하고 네.
엄청 대표 남녀. 근데 여자애들은 이제 이 차 모르잖아. 무슨 차인지 잘 모를걸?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긴 하죠.
그치. 자그만 비, 작은 비엠더블유네 뭐 이런 거지.
그쵸. 그래도 이제 운전을 좀 하시는 분들은 어, 어, M을 약간 운전 좋아하시나 보다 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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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남자애들이 멋있다고 얘기하고 또
어, 그냥 왜 샀는지 그런 거 물어보고 이 차를 그쵸 어떻게 사게 됐는지.
제일, 제일 궁금할걸? 왜 샀는지. 백만 번 물어볼 것 같은데 왜 샀냐.
아, 네, 진짜 백 번 넘게 들은 것 같아요.
그 이사, 이 차 왜 샀냐. 이거 그냥, 그냥 인사지.
네.
그지?
네.
안녕하세요. 이 차 왜 샀어요? <laughs> 딱 단도직입적으로 이 차 왜 샀습니까?
그냥 재밌는 차 타고 싶어서 샀는데 어떤 차랑 좀 비교를 해보다가 샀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서
어. 그러니까 제일 궁금한 게 아마 그걸 거야. 이게 지금 가격이 얼마지?
지금 나와 있는 가격으로는 팔천구백구십?
아, 팔천구백구십.
네.
허, 그럼 등치세 하면 거의 일억 가까이야. 그치?
네.
그 가격이면 사실 비교군 대상 할 게 남자애들 입장에서 너무 많거든요. 중고차까지 따지면 너무 많거든요. 일억대의 중고차면 너무 많으니까 왜 샀냐라는 게 당연히 물어볼 텐데.
저는 일단은 기존에 타던 차를 기변을 하고 싶었는데 지엘에이 이이공 기본 모델을 탔었어요.
아,
그냥 잘 타고 다니다가 갑자기 차를 바꾸고 싶어져서 예산을 좀 정해놓고 대충 그 정도 가격대에 좀 가장 괜찮은 차를 한번 사보자 이래서 한 일억 언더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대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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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다가 이제 포르쉐 박스터 지티에스랑
그렇지. 포르쉐 박스터 지티에스.
그거랑 이제 이 차를 봤는데 지티에스 중고가가 얘보다 한 삼, 사천이 더 비싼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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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 비싸.
좀 괜찮은 걸로 사려면 그렇게까지 하면 이제 제가 예- 생각했던 예산보다 가격이 더 오버가 되잖아요.
아, 그치.
그래가지고 이 차를 사게 됐어요.
지티에스는 그래, 너무 비싸. 내가 알아. 지티에스는 이 싸봐야 일억 이천 몇백이야.
네.
그럼, 그럼 걔 제외.
네.
그럼 일억 아래에서 엠 투를 살 생각을, 새 차를 살 생각하기가 힘든 게 엠 쓰리나 엠포 중고가 있다고 이게.
네. 아, 네. 네, 네.
그리고 걔네가 새 차를 하더라도 일억을 많이 넘지 않잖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막 나왔으니까 좀 비싸잖아.
네, 그렇죠. <laughs>
근데 엠 투를 사야겠다라고 딱 생각하기가 딱 꽂힌 계기가 있는 거야. 어.
생각을 많이 해보고 산 차는 아니에요.
처음에 엠 투 어디서 봤어?
이게 보고 산 게 아니고 제가 검색을 그냥 했어요.
아.
그냥 네이버에다가 비엠더블유 엠투를 검색을 해서 가격, 네, 그래서 가격을 보고 이제 이번에 신형이 나왔다는 거를 그때서야 알았고 그리고 사게 됐어요.
응. 아, 엠 투라는 차는 알고 있었어? 어. 어. 어.
M을 제가 알고 있었던 계기가 M을 타시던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그냥 차는 이런 걸 타는 거다.
어. 어. <laughs> 남자분이 차는 이런 걸 사야 된다.
<laughs> 진짜 딱 그 말만 하셨어요.
차는 M이다.
네, 그 말만 했어요. 그냥.
그 끝, 끝.
네,
그럼 머릿속에 아, 차는 M이지. 그럼 M 중에 제일 뭐 싼 거 뭐 있을까 했더니 엠 투가 보였네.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어? 이게 제일 밑에네. 가격 나랑 적당하네.
네.
이렇게 되는 거. 이런 디지털 키도 있네. 이런 거지. 와, 씨, 나 이런 처음 봐.
네.
여러분 이거 보이신가 이거? 이거 M입니다. 와, 씨, M 디지털 키는 와, 이거 완전 카본으로 돼 있는 것 같아. 개간지네, 씨. 이제 아셨죠? 남자분들 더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얘가 여기 나온 이유가 뭐냐면 하도 물어보니까 나중에 그래 사람들한테 아, 이 차 왜 샀어요? 그러면 방송 봐요. <laughs> 맨 처음에 나 얼굴 보자마자 물어봤었던 게 뭐냐면 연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기억나 아직도. 그 깜빡이 옆에 이거 버튼이 있거든. 근데 깜빡이 옆에 그 버튼으로 볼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잘 못해요.
그쵸.
일반 사람들은. 인스타도 안 하죠 잘. 어. 여러분 공식 인스타가 없으니까 인스타 태그 안 합니다. <laughs> 괴롭히지 마세요. 알겠죠? 네. 이거 얼마나 됐어?
저 십이월에 출고했으니까 벌써 칠천 킬로미터 넘게 탔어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네 달 동안 칠천 탔어. 많이 탔네. 출퇴근 거리도 얼마 안 되면서 많이 돌아다니긴 했지 우리가.
네.
그치? 우리 모임하면 인천까지 밟, 때려 밟으니까. 근데 너 옆에 구조 옆에 탔었지.
아, 맞아요.
어, 구조가 그러던데 와, 씨. 어, 어, 운전 엄청 잘하던데. 페라리 오너가 그렇게 말하니까 좀 뿌듯했나? <laughs> 어, 안전하게 내 알팔 제껴서 가던데?
항상 안전하게 하고 있어요.
앞에 하도 페라리랑 맥라렌들이 막 돌, 돌을 막 뒤로 막 뿌리고 가길래 나 뒤에 한참 빠져서 갔는데 잠깐 빠지는 사이에 그냥 엠 투가 황 치고 나가던데?
밟는 거 좋아하니까. 그냥 처음에 막 디자인 얘기가 많더라고요.
디자인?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디자인이라고. 근데 저는 그런 생각 별로 안 해봤고 그냥 이뻤어요, 처음부터.
음, 어.
제 눈에 보면 볼수록 더 이쁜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이거 디자인 나왔을 때, 오?
네.
아, 오!
어, 비엠더블유 어, 왜, 왜 그래? 막 이런 느낌이었거든.
아,
뭐지? 네모로만 차를 만들었네? 이런 느낌이었거든. 어, 근데 또 어떻게 보면 괜찮을, 이건 실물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나 이 차 실물 맨 처음에 너 차로 처음 봤다고. 지금 카메라 붙였잖아. 지금 일곱, 여덟 개 붙였잖아. 사실 이 카메라가 흡착으로 딱 붙이는 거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평평해야 돼. 다른 차들은 평평한 데를 찾기가 힘들어갖고 막 붙이기가 힘들어.
네.
근데 이 차는 지금 카메라 붙이는데 어우, 붙이다 너무 많아. 다 각이야.
아, 맞아요.
이쪽도 각, 뒤도 각, 옆도 각, 범퍼도 지금 각이 딱 져 있어갖고 그릴을 그냥 앞에 빡 쏠 수가 있어. 원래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엠투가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시승차를 보내준다고 했는데 코리아에 있는 시승차가 진짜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막 몰았나 봐.
네.
<laughs> 밀리고 밀렸다가 이제 알에스 쓰리를 먼저 했지.
음, 약간 경쟁 모델.
그렇죠. 경쟁 모델 아시는군요. 알에스 쓰리.
씨엘에이 사오도
씨엘에이 사오도 경쟁 모델.
비교를,
또 겉모습 말고 성능이나 막 뭐 옵션이나 이런 것들은 또 마음에 드는 거 있나요?
어, 이게 그 반자율 주행이라 그러나? 편하긴 한데 잘 안 쓰게 돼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일단, 어, 자율주행을 물론 쓰는 사람은 쓰겠지만 대부분들 있어도 잘 안 써. 불신해. 못 믿겠대.
아, 네, 너무 불안해요.
<laughs> 예를 들면 앞, 어, 앞차가 저 앞에 있는데 쭉 그 브레이크를 밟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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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발을 떼고 있는데 이거 괜찮아? 야, 너 이거 의자 맨 밑으로 내리고서 운전하는구나.
어, 맨 밑으로 가 있나요? 음,
제일 아래로, 위로 안 가고 제일 아래로. 오케이, 요 정도면 됩니다. 여기가 지금 약간 뭐 winding 곡선 코스거든.
네.
이런 곡선 코스가 사실은 이 차는 직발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뭔가 약간의 winding 이런 거 타라고 만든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커브가 살짝 있는 거에서 돌아보면 또 그 맛이 있지.
네. 코너링 돌 때 되게 좋아요.
코너 돌 때 뭔가 좋지.
네. 네, 진짜 잘 잡아서.
그러니까. 근데 너 차는 여자 차 치고는 그래도 참, 참 깨끗하구나.
그래요? <laughs> 더럽나요? 여자들 차?
여자들 차요? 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어. 아, 여자차 되게 여자차에 대한 로망이 있었거든? 그런 거 있잖아. 여자들은 항상 깨끗하고 여자차를 타면 뭔가 이렇게 화장품 냄새도 나고 여자차를 타면 뭔가 이렇게 실내도 막 아기자기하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뭔 짐이, 너 이사 다녀? 응? 이건 뭐야? 제사 음식이야? 신발에 슬리퍼에 옷에 패딩을 왜 두 개씩이나 갖고 다니냐?
아, 추울까봐.
어? 도대체 야, 나 여자차라고 믿겨지.
추울까봐.
이건 뭐냐? <laughs> 너? 너 유리창 닦고 다니니? 아, 정말.
아, 이거 트렁크 있어야 되는 건데.
아, 그런 거야? 이게 다 오늘 갑자기 급하게 나와서 이렇게 된 거죠?
네.
갑자기. 어, 평소에는 깨끗하죠? 어.
웃겼어.
되게 기발한데요?
어, 지금 이거는 어, 서스랑 여러 가지 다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되어져 있는 모드입니다. 물론 디에스씨는 안 껐고요. 그걸 끄면 공도에서는 좀 위험하니까. 내가 구형도 리뷰하고 막 그랬었잖아.
네. 네.
구형 엠투가 약간 좀 위가 무거웠어.
아, 네.
위가 무겁다는 게 언제 아냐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코너에서 이렇게 돌아 나갈 때 있지.
네. 네.
돌아 나갔다가 이렇게 잡으면 옛날에는 위에가 휘청했거든. 지금 거의 이 길 갔었거든.
아,
어, 오늘 안 그러네 여기는. 어,
어, 이 차로 winding은 처음 와봐요.
네. 이거 winding 측에도 안 끼는 거야.
아, 진짜.
그냥 어느 정도 그립력 확인. 다 너무 좋은데?
<laughs> 네.
너 니 차 이 정도로 이렇게 코너, 이거는 근데 서킷에서 만일에 그립력을 잡고선 확인을 한다고 했을 때로 따진다면 한 삼분의 일도 안 한 거야.
네. 네. 아, 네.
이거보다 더 그립 잡으면서 가거든. 사실 이 차는 그럴 수 있고.
네.
근데 그 정도밖에 안 한 거긴 한데. 오, <laughs> 아씨. 야, 겨울 내내 내가 너무 참았나 보다.
<laughs>
어? 아, 역시, 역시 M이네. 소리가 너무 좋으네. 이 맛이지. 아니, 이게 우리 제일 작은 막내 동생이라고 해도 이 차가 엠쓰리랑 엔진이 같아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엠쓰리랑 엠포랑 같은 엔진인데 차가 작아. 그 얼마나 또 잘 나가겠어. 이거 봐. 엔진 반응, 미션 반응 이런 거 전부 다 엠쓰리랑 엠포랑 똑같아. 동일해.
네.
근데 차체가 작아서 이렇게 코너로 이렇게 돌아 나갈 때 있지.
네.
아, 이때 너무 경쾌하네. 뭐 예전이랑 다르게 위에가 지금 썬루프 없잖아. 내가 아까 이거 카메라 달면서 어 이거 카본이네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예전 엠투는 위에가 좀 약간 무거운 느낌이 있었어.
네.
근데 엠쓰리나 엠포는 안 그러거든. 걔네들은 그런 게 없었는데 얘는 아니 위에를 카본으로 해보니까 그 부분도 많이 좀 바꿔놨네. 많이 다르네. 야, 씨. 엠투 이 정도라고? 와, 이 정도라고?
M택시 타는 것 같아요.
M택시 타봤어요?
아니, 타본 건 아닌데.
그분으로 따지면 이거에 한, 한 육십 퍼센트밖에 안 한 거예요. 어제 앞에 손을 들어. <laughs> 너도 손 좀 흔들어줬으면 좋지.
아, 저요?
어. 아, 여러분, 여러분. 예, 엠 투 물건입니다, 이거. 야, 이거, 이 정도 가격의 차가 이 정도로 하다고? 예. 좀 쳐주고. 감사합니다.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아주.
네.
자, 한 번씩 가볼까요? 커브 돌 때 항상 속도 줄이고. 아, 너 차 이렇게 커브 안 돌아봤지?
저 거기 센터에서 한번, 네,
아, 너 이거 타고 비엠더블유 그 서킷 갔었구나.
네, 드라이빙 센터 한번 갔었는데.
드라이브 센터. 그치?
그때 살짝 처음에는 불안해서 이렇게 빨리빨리 못 돌겠더라고요.
어, 음.
근데 이제, 네, 앞에서 이제 인스트럭터분이 가이드 해주시니까 진짜, 네, 차가 잘 받아줘요.
돌 때, 코너 돌 때. 음. 그치. 그, 그치.
네, 네,
안 밀리지. 생각보다, 어, 이러면 어떡하지 했는데, 어, 돌아 나가지.
네네, 맞아요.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바퀴 돌 때는 거길 좀 더 빨리 돌아 나갈 수 있고, 나중에는 돌아 나갈 때 먼저 준비한다?
네, 네,
어, 갈 때, 이, 이렇게 가면은 너무 이렇게 되니까 좀 이렇게 가, 이렇게 가고.
음,
그게 이제 또 선이 있는 거고. 아, 즐겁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엠 투입니다. 엠 투 너무 좋습니다, 이거. 내가 솔직히 말하면 아반떼 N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경쟁 모델이라고 하기엔 가격이 한참 저렴하기는 하지만 사실 어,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성능한 데 있어서는 그래도 약간 비벼볼만 하잖아. 약간 물론 공도에서는 아반떼 N한테 안 돼요.
네, <laughs> 네, 아, 네,
아반떼 N한테는 알에스 쓰리도 안 됐어요, 내가. 어. 알에스 쓰리를 몰고 도로에 다니면 아반떼 N들의 도전이 아, 험난합니다. 딱 이 차를 보면 도전의식이 생기나 봐. 아반떼 N 오너들아, 이거 이 차 동급 아니야. 비슷하게 보일 수는 있지. 근데 아니라고. <laughs> 와, 도전 살벌하게 합니다. 문제는 아반떼 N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laughs> 나도 아반떼 N 오너지만 아반떼 N은 이길 수가 없어. 뭐 서킷에서 랩 타임을 재면 당연히 이게 높겠지. 그러니까 알에스 쓰리가 아반떼 N보다는 능력치가 높아. 근데 오너의 능력치가 낮은가 봅니다. 저는 그렇게 목숨 걸고 달릴 수는 없는데, 어제 동부간선도로에서 오는데 뒤에 아반떼 N 소라색이 하나 바짝 붙더라고요. 딱 봤더니 이제 앞에 허자가 붙어 있는 거였는데, 와, 거의 뭐, 뭐, 뭐 차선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차선을 거의 지우고서 다니더라고요. 저는 그렇게까지 할 간이 없습니다. 아반떼 N 오너와 이 알에스 쓰리 오너는 아마 어, 간땡이의 능력치가 다르다. 아반떼 N한테는 안 됩니다. 네, 이건 우리 딱 정한 거예요. 공도에서는 아반떼 N 오너 미반 잡이다. 딱 외워.
네. 이만잡이다.
어, 너 이거 타고 가다가 아반떼 오너 만났다, 아반떼 N을 만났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피해. 속도를 줄인다. 알겠지? 괜히 같이 하려고 달려들지 않는다.
네.
그들은 내일이 없어.
내일이 없다.
일단 오늘만 살아. 나도 아반떼 N 오너지만 오늘만 살아. 아마 이거 타고 가면 아반떼 N이 뒤에서 더럽게 괴롭힐걸?
아, 그래.
엄청 괴롭혀. 괴롭힌 사람 없대 이거 뒤에?
어, 아직은.
아직은 없어?
<laughs> 네.
어, 곧 만나게 될 거야. 어, 이제 날씨 풀렸으니까 수많은 아반떼 N 오너들을 너는 곧 만나게 될 거야. 자, 뒤에서 너 차가 보이면 오씨, 아, 엠 투, 아 참나 하고선 바로 난 N이야 그러면서 너 바로 꼬랑지 뒤에 바짝 붙을 거야. 특히 소라색 조심해.
아, 네.
<laughs> 그리고 뒤에 허자 붙어 있으면 더 조심해. 그리고 내가 알에스 쓰리도 타봤잖아.
네.
알에스 쓰리도 운전을 몰아봤는데, 어, 얘가 알에스 쓰리랑 비교하면 걔는 그냥 아우디의 알에스고 얘는 완전한 비엠더블유의 M, 성향이 확실하게 갈리는데, 일단 이게 차가 좀 편해.
네. 네. 아, 네.
어, 차가 좀 많이 편하네 이게. 지금 그냥, 그냥 몰고 다녀도 하체에서 올라오는 진동 같은 게 좀 덜한 느낌이야.
네. 어.
너 이거 그냥 노멀 버튼 누르고 그냥 다르잖아 대부분. 우리랑 같이 달릴 때 빼고는 스포츠 안 끼잖아.
그럴 때 빼고는 그쵸?
알에스 쓰리는 약간 하체가 단단한 느낌이야.
음,
배기는 걔는 약간 좀 둔탁하다 그래야 되나?
네.
약간 좀 묵직하고, 얘는 M처럼 어, 약간 까랑까랑한 느낌? 그런 느낌이다. 로드 모드 요거지?
네.
그치. 요거 모드로 그냥 가면 어 그냥 이거 뭐 영락 없는 그냥 봐봐. 배기도 크게 소리 많이 안 나잖아.
네.
이제 이게 노멀 모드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살짝 밟으면 요 정도 소리 날 정도. 거기다가 심지어 지금 배기를 틀어놨잖아. 배기를 꺼놓으면 더 조용할 거라고. 편해. 그리고 알에스 같은 경우에는 딱히 이 안에 옵션이 많이 들어있다는 느낌은 아니거든.
네.
근데 얘는 지금 옵션이 딱 봐도 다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비엠더블유에서 원하는 옵션들은 다 있어.
네.
일단 드라이빙 어시스트 있고, 앞에 이것도 신형으로 나온 거 아이디 팔, 아이디 에잇 어, 들어, 들어가 있는 최신 프로그램으로 되어져 있고, 핸들도 M 핸들 그대로 엠쓰리와 똑같은 핸들 들어가 있고, 이 카본 원래 있는 거야? 네가 만든 거야 이것도?
원래 있는, 있는 거예요.
이거 다, 이것도 여기도 카본으로 되어져 있는 것도 마음에 드네.
네. 네.
좀 M하고 에이엠지는 좀 카본을 넣어줬으면 좋겠어. 오너들이 그렇게 원하는데 왜 이렇게 안 넣어주나 모르겠어.
<laughs>
어, 너무 인색해. 그리고 스피커 하만카돈이고, 그치?
네. 센터 갔을 때 인스트럭터 분이 브레이크가 전 모델에 비해서 엄청 좋아졌다고 했어요.
어, 어, 좋아졌다고 브레이크가?
네.
어, 이전 모델 브레이크가 나빴나? 그건 잘 모르겠어. 내가 음, 더 성능이 좋아졌다.
그거는 아닌데 더 좋아졌다고. 네.
남자애들이 제일 많이 뭐라 그러지?
왜 박스터 안 사고 이거 샀냐?
아주 그냥 노래죠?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laughs> 사고는 싶었지만 예산이 맞지가 않았고 거기다가 중고로 살 자신이 없었어요.
그럼 뭐라 그래? 아, 그럼 이해가 가.
네.
내가 중고차를 보지 않았어 라고 얘기해버리면 돼. 중고차 싫어하는 사람 많거든.
네.
왜냐면 중고차에 대한 히스토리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아, 아, 네.
중고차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나도 중고차 사니까. 근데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러면 막 왜 엠쓰리나 엠포 안 사고 왜 엠투야?
네.
이렇게 말하면 뭐라 그래?
엠쓰리랑 엠포로 가기에는 걔도 가격대 차이가 한 사천만 원 이상 나더라고요.
아, 그치, 나지.
근데 그 이렇게 비슷비슷하면 모르겠는데 차 한 대 가격 이상 나버리니까.
어, 그치. 그 자꾸 남자애들이 중고가까지 다 봐서 그래. 신차를 딱 놓고 일렬로 쫙 늘어놓은 다음에 보면 물론
아, 네. 그 사실 제가 취미라고 할 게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일집 일집만 하니까 그래서 이제 할 줄 아는 게 운전밖에 없어서 그냥 차를 바꾸면서 그냥 운전을 좀 재밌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운전도 좀 배우고 그러고 싶어서 네, 모든 조건에 이 차가 저는 제일 적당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아, 아. 나도 맨 처음에 팔 시리즈 살 때, 어, 그 돈 주고 그 차 왜 사? 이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거든.
음,
난 지금 너무 만족스럽거든. 팔 시리즈 십만 탔잖아.
<laughs>
나는 반대로 생각을 했어. 아니, 팔 시리즈면 비엠더블유 팔이면 끝인데, 맨 위잖아.
네,
근데 그 가격에 내주면 고마운 거지. 이억이 안 넘는데.
네,
오히려 모든 옵션과 기술력을 거기에 다 쏟아부었을 텐데 난 너무 고마운 거지.
네, 네.
그걸 싸게 내줬으니. 칠 시리즈보다 싸잖아. <laughs>
맞아요. 자기 뭐, 뭐 그 돈 주고 이거 왜 사, 저거 왜 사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구나.
아, 아니, 아니.
<laughs> 근데 그 얘기 할 거라 생각을 했어, 내가. 와, 이거 코너 미쳤네. 이거 너무 좋다, 지금. 야, 너 옆에 탔는데 안 느껴져?
아, 너무 재밌어요.
딱 지금 이 길을 내가 왜 왔는 줄 알아? 알에스 쓰리 그 피오브이 알에스 쓰리 영상을 여기서 찍었거든. 그러니까 똑같은 길을 지금 그거 기온도 지금 되게 비슷해.
아,
지금 이십삼 도, 이십사 도 이러거든? 그때도 요 날씨였거든?
네.
지금 거길 똑같이 와보는 거야.
어,
근데 서스펜션이 다 잡아줘. 상관없어. 대신에 몸이 좀 더 기울어지는 건 있, 있고, 하지만 뭐 이 정도야 치고 나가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서킷 아닌 이상 이런 데서 너무 좋을 것 같아.
네.
어우, 나 너무 재밌는데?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요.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네.
속 울렁거려?
아니, 아니.
<laughs> 이거 서킷에서 타보면 진짜 재밌겠다. 넌 타봤잖아.
<laughs> 네.
난 오히려 네가 부럽다. 와, 씨, 이걸 서킷에서 타봤다니. 아, 이봐. 방금 돌아 나가는 거 봤어?
네. 네.
줄이고 돌리고. 와, 씨.
아,
비엠더블유 할아버지예요. 저 파란, 파란 번호판. 어, 간지나지 않아.
아, 진짜. 아, 어, 저, 오- 네, 네.
저때 비엠더블유는 일단 가격 자체가 풀옵션에 넘사 이 일억이었어. 저 때는 오 시리즈가 그냥 무조건 일억.
어, 저 번호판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저 차인데 흰색 번호판이면 안 돼요. 근데 십오 년, 이십 년 전 비엠더블유인데 파란색 번호판 이십 년이니까 파산, 파란색 번호판이 일단 그럼 진짜 부자 할아버지야.
아, 진-
<laughs> 나는 저 파란색 번호판 달려있는 옛날 그 뭐 비엠이나 벤츠를 보면 어우, 씨.
음,
저, 어, 또 비켜주시네. 아우, 감사합니다. 어.
배우신 분.
예, 저희 완전 하, 저, 저희 손자예요, 손자. 저때 비엠더블유는 또 다 육 기통이었다고.
아,
얼마나 좋아 또 이게 이 조그만 차가 이 가격에 육 기통이야.
네.
알아? 사 기통짜리 벤츠가 일억 넘어요. 이 클래스는.
아, 그래요?
그럼요. 이 클래스가 거의 에이엠지 라인이 일억인데 사 기통이야.
아,
와, 사 기통이 일억인 시대가 왔구나. 그러면 이 차를 사고 가장 아쉬운 단점은 뭔가요? 이제는 좀 까야지 또. 난, 나, 에이, 나는 말할 수 있다.
네. 그냥 주유소를 너무 자주 가야 되는 거?
주... <laughs> 아, 통이 작구나.
그치?
그럴 수 있겠다.
많이 안 들어가고.
음, 보통 한 번 넣으면 몇 킬로 타?
주행 가는 거리 한 사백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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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 사백오십인데 사실 그만큼 그러니까 가능하다는 얘기지. 한번 또 밟으면 쭉쭉 떨어지니까 사백 정도 전후에 가게 되겠구나.
아, 네, 맞아요. 그쵸. 거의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가는 것 같아요.
어. 이, 삼 일에 한 번씩. 그러니까 아반떼랑 비슷한 거야. 어, 뭐 연비가 비슷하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대충 탔을 때 그런 키로수나 뭐 이런 걸 보면 비슷하네.
네. 쿠페라서 이쁘긴 한데, 일단 주차할 때 문이, 문이 커서 좀 타고 내리기 불편한 거?
어, 어. 아, 문 긴 거.
네.
그거 사사공 아이 타는 오너도 말하더라.
어, 어, 봤어요.
사사공 아이, 어, 어.
네, 네, 네,
걔도 문짝이 길어서, 그러니까 쿠페는 문짝이 길잖아. 옆에다 주차하고 내릴 때 빡세요, 이게.
네. 맞아요.
쿠페는. 그럼 여기서 이제 엠 투 신형 오너에게 묻습니다. 제일 예민한 질문. 엠 투 오너에게 알에스 쓰리란?
알에스 쓰리요?
알에스 쓰리란?
사실 그 차종을 몰랐어요.
음. <laughs> 관심도 없다!
아니, 그 M, 엠투를 <laughs> 사고 나서 알았어요.
<laughs> 어, 존재 자체도 모른다?
아, 아니, 그
자, 그러면 엠 투 오너에게 에이 사십오란?
엠투 미만 잡이다.
<laughs> 그냥 벤츠다? 어, 그냥 마크만 달았다. 어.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laughs> 어? 당연하지.
에이 사십오.
내 차인데. 너 얼굴 가렸으니까 너 누군지도 몰라. <laughs> 제 기준에서는 제일 직진 성능이 좋은 거는 A, 에이 사십오였고, 하체가 좀 딱딱한 거는 에이 사십오 알에스 쓰리가 조금 단단하다라는 느낌이었고, 얘는 좀 약간 편안한 그런 느낌이고, 그 다음 치고 나가는 능력은 A, 알에스 쓰리가 조금 더 빠릿빠릿한 느낌은 있었어. 근데 걔가 이제 소리가 좋아서 나는 M보다 에이엠지나 알에스 쓰리의 그 배기음 둔다 약간 웅 오토바이 타는 것 같아.
음, 아,
아, 그런 느낌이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 있긴 있으나 또 이제 또 M 좋아하는 사람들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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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맛을 또, 어? 잊을 수가 없으니까.
아, 바꿔 터지는 거 맞냐?
<laughs>
또 서킷에서는 또 이 소리를 또, 아, <laughs> upshift랑 팡 터지는 거, 이거 소리도 굉장히 좋다.
아,
마지막으로 그냥, 어, 남자들에게.
네. <laughs> 남자들에게?
<laughs>
심지어 이거 사러 갔을 때 딜러님도 어떻게 사러 오셨냐고.
어, 어떻게 엠투를 다 사러 오셨냐고.
네, 되게 유니크하시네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
그때 알아봤어야 됐는데.
<laughs>
질, 질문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왜냐면 좀 희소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여성분들이 사면 관종이 될 수 있어요.
음.
<laughs>
음.